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. 현재 동해안엔 건조 경보가, 그 밖에 수도권을 비롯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. 바람까지 강해 불씨가 쉽게 옮겨붙을 수 있는 만큼 화재 사고 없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강추위가 이어지면서 중부와 경북 내륙 곳곳에 한파특보도 발효 중인데요. 내일도 대체로 맑은 날씨에 추위가 계속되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이 영하 7도, 춘천 영하 11도까지 떨어지겠고 낮 기온은 서울과 춘천 1도에 그치며 종일 춥겠습니다. 한편 현재 눈이 내리고 있는 울릉도와 독도는 모레까지 5에서 20cm의 눈이 더 이어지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아침 기온 수원과 세종이 영하 7도로 시작해 낮 기온 수원 0도, 세종 1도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 지방 강릉의 아침 기온 영하 6도로 출발해 낮에는 3도 보이겠습니다. 남부지방은 전주 아침 기온 영하 5도, 대구 영하 6도 보이겠고 낮 기온은 전주 2도, 대구 4도 예상됩니다. 동해상엔 눈이 내리는 가운데 물결이 최고 3.5m까지 높게 일겠고요. 그 밖에 해상으로도 최고 2.5m로 약간 높겠습니다. 이번 강추위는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어지겠고요. 토요일 호남 서해안에, 일요일엔 호남 서부와 제주도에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